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여기는 백이 집이 나와 있고 이곳도 왠지 백이 쉽게 집을 만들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그 이유는 흑이 지금 여기에 집을 없애기 위해서 이곳을 하나 찔러 가게 되면 백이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이때 이곳으로 이렇게 백의 집을 없앤다면 백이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돌이 백을 먹더라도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하면 이곳을 때려낸다고 가정을 해도 다시 먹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곳도 집이 생겼고 반대쪽에도 집이 생겼기 때문에 이곳은 백이 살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돌이 잡힐 것 같아서 백을 잡는 것이 결코 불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흑 입장에선 지금 이곳은 아무리 건드려도 소용이 없고 찔러가는 수는 이곳으로 막혀서 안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지금처럼 하나 이렇게 찔러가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막아갈 겁니다. 근데 지금 흑은 여기서 딜레마에 빠지죠. 이곳으로 찔러 가자니 이렇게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불가능해 보이고, 그렇다고 이곳을 연결하자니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백이 살아버리고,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이 문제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자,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수순 중에 정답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정답 수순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제일 먼저 이곳에서 찔러가는 수요. 그러면 백이 막습니다. 그러면 이곳이 끊기기 때문에 연결을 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서 이건 실패가 돼요. 자, 그렇다면 이곳으로 찔러가는 수요. 역시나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순간 때리면 지금처럼 두어서 이곳까지 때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처럼 두어 역시나 백이 살겠죠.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은 흑이 명백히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반대쪽에서 찔러가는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백은 무조건 이곳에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돌 잡히면 안 되니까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어서 역시 안 되죠. 자, 그럼 이제 다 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정답 맞추셔야 됩니다. 제가 힌트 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백의 한 집을 없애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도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여기 있는 흑도를 잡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맞아요. 흑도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흑이 이곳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도를 모두 잡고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활은 반전 사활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전혀 믿기지 않는 그러한 묘수가 있는데요. 바로 어디냐면요. 지금 백 한 점을 때려냅니다. 그러면 백도 흑 여섯 점을 먹어요. 하지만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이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 자, 백이 이렇게 두는 수는 때리는 순간 백도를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가만히 나가는 수 역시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역시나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